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라는 윤석열 대통령의 문자 메시지가 공개된 뒤 하루가 지나 이준석 대표가 울릉도에서 올린 글입니다. 여의도 정치권을 그 섬이라고 표현하면서 카메라가 사라지면 눈 동그랗게 뜨고 윽박지르고 카메라 들어오면 반달 눈웃음으로 악수하러 온다고 썼습니다. 또 앞에서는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뒤에서는 정상배들에게서 개고기 받아와서 판다는 뜻의 사자성어 양두구육을 풀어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에서 총질이나 하던 대표라라고 윤석열에게 욕을 딱 먹었는데 그 말을 한 건 윤석열인데 정작 윤석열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못하고 양두구육이라라고 얘기했던 이준석 씨가 그렇게 얘기했던 당에 당신이 대표란 말이죠. 현재까지도. 물론 당원권 정지로 지금 대표 직무 자체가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당신이 양두구육이라고 표현했던 그 당에 현재 당신이 머무르고 있는 그 시간 자체가 10년입니다. 10년. 그리고 거기서 대표에 출마해서 대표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문자를 보낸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헌신했던 사람이 또 당신이죠. 그쵸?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런 곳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하면 나무랄 만큼 지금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곳이라면 당신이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곳이죠. 어차피 당신이 그곳에 돌아가는 것을 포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그곳에 돌아가서 또 양고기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갖다 파는 그런 곳에 가서 대표를 계속 하고 싶잖아. 정치를 계속 하고 싶고. 그래서 당신은 이런 표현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어차피 당신도 같은 사람이거든. 그런데 그 사람들을 욕해? 그럼 당신도 마찬가지로 카메라 들어오면 반달 눈웃음 치면서 악수했고 카메라가 꺼지면 이런저런 욕도 했지. 중요한 거는 당신이 거기에 소속되어 있다는 거지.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덕담 수준의 문자 메시지였을 뿐이라고 달래기에 나섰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준석 대표가 정치를 하신 분인데 전후 상황은 충분히 미뤄 짐작할 수 있고 특별히 오해는 하지 않으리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준석 대표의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전혀 오해의 소지가 없이 명확하게 이해했다. 못 알아들었다고 대통령실이 오해하지 않길 바란다고 날카롭게 되받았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 아닌가요? 다들 뭐 언론이나 평론이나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그 대선 후보 시절에 윤핵관을 거론하면서 이준석하고 윤석열 그때 당시 국힘 후보하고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같은 쇼를 했던 기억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이 뉴스를 딱 들으니까. 그런데 타이밍도 좀 비슷해요. 당시에 이런저런 내홍 때문에 윤석열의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던 때였었고, 그 김건희 문제 포함해 가지고요. 그리고 당내에서도 어떤 뚜렷한 이벤트가 준비되지 않은 좀 답답한 상황이었었는데, 이준석 리스크라는 문제를 스스로 만들면서 가출을 하고 잠적을 하고, 그러고 나서 윤석열을 만나서 호흡 한잔하면서 다음날 둘이 같은 패딩을 입고 선거 유세전을 하는 여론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떠나갔던 국힘 지지층을 다시 결집시키는 그런 역할을 두 번을 했단 말이죠. 이번에도 아마 그러한 모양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준석 리스크가 그때처럼 어느 정도 먹힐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언론이 어느 정도 부각하느냐에 따라서 이벤트 효과는 아주 커질 수도 있고 또 길게 갈 수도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여러 뉴스를 접해보면 이렇게 끝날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예상하는 곳이 제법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거의 20%대로 떨어지는 것이 확정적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과 이번 문자가 무관하지 않다. 뜬금없이 이 문자 공개가 이루어졌잖아요. 시기도 사실 맞지 않는데 이준석이 당원권 정지 먹은 것이 어제 그제 일이 아니잖아요. 제법 시간이 지났고 지금은 전혀 다른 국면인데 갑자기 이런 문자를 보내오고 권성동은 이 문자를 공개하고 일부러 파장을 만들고 이슈를 만들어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윤 대통령을 직접 겨냥한 비판은 아직 없습니다.
후보 시절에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봉합하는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과연 어떤 것을 손해봤느냐, 윤석열이 어떤 것을 손해봤느냐를 두고 봤을 때 결과적으로는 모두 이익을 받습니다. 물론 이런저런 상처가 있고 그것을 호재라고 여기고 민주당에서도 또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환호하기도 하고 그걸 이용하기도 했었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 봉합되는 과정에서 훨씬 더 큰 이익을 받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문자를 보내서 이준석을 저격한 것은 윤석열 대통령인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어떤 얘기도 하지 않고 후보 시절과 마찬가지로 윤핵관을 거론하고 있거든요.
표현의 당사자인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아무런 언급이 없었습니다.
문자메시지 공개 당사자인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대행은 자신의 잘못이라며 허리를 숙였습니다.
저희 부주의로 인해서 유출 공개되어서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당원 및 국민 여러분들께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이 장면은 상당히 재밌죠. 윤석열이 후보 시절에 전두환 관련 발언으로 질타를 받자 그 다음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두 기억하실 거예요. 지금 화면에서 보고 계신 개사과 논란을 일으켰죠. 이 개사과 논란을 일으키면서 잘못은 윤석열이 했는데 사과는 개가 하는, 이번에는 잘못은 윤석열이 했죠. 문자를 그따위로 보냈으니까. 그런데 그 문자를 그냥 받은 죄밖에 없어요, 권성동은. 그런데 머리 숙여서 사과를 하고 대통령은 이에 대해서 침묵하는, 대통령은 침묵하고 다른 곳에서 사건의 실마리를 찾고 막판에 짠 하고 윤석열과 이준석이 만나서 통합하는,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아마도 권성동과 뭐 만나든 아니면 삼자가 만나든 해서 봉합하는 그런 그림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의심이 좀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런 거를 차지하고서라도, 아니 똥을 싼 놈이 똥을 치워야지, 똥은 윤석열이가 싸질러 놓고 사과는 권성동이 하고 대통령실의 수석이 나와서 이리저리 변명을 하고 아침에 기자들 피해서 윤석열은 도망가듯이 집무실로 올라가야 하는 이런 모습까지도 너무나 정형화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권성동 대행은 대통령실 직원 우모 씨를 자신이 추천했는데 구급이라 미안했다고 말한 데 이어 이번 메시지 파문까지 겹치면서 당내 지도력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권성동 대표 대행이 자신의 이런저런 실수로 인해서 이미 많이 망가졌다고 판단을 하고 자신을 사석으로 하는 작전을 만들었을 가능성도 현재로서는 배제하기가 어렵겠습니다. 만약에 자신이 희생하는 이런 작전을 짜서 당장의 지도력이 상당히 의심을 받게 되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헛발질로 인해서 대통령 지지율이 20%를 바라보는 이런 때에 자신이 뒷받침이 돼서 대통령 지지율에 반전이 일어난다면 오히려 대통령으로부터 더 큰 신임을 얻을 수 있고 그 신임을 바탕으로 인해서 당내 주도권을 계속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국민의 힘이기 때문에 가능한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힘에 있는 여러 인사들을 보면 도저히 현재까지 정치계에서 존재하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 그 수많은 사람들이 버젓이 존재하고 3선, 4선, 5선, 도지사의 시장에 상당히 많은 곳에서 생존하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 힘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하다. 저는 그래서 상당한 의심이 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제가 좀 어거지성 추리를 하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대선 후보 시절과 매치가 되면서 그때와 상당히 비슷한 상황이 아닌가. 다만 한 가지 제가 지금 추리하는 거에 좀 맞지 않는 정황이 있다면, 이 문제의 발단을 윤석열 대통령이 문자를 보냄으로 인해서 문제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이죠. 대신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문자를 보냈기 때문에 지금의 이슈가 이렇게 크게 되는 것이지, 만약에 일반 그냥 국회의원이 권성동 의원한테 이런 문자를 보냈다 그러면 그냥 단순한 해프닝 정도로 넘어가겠죠. 권성동 의원이 그렇게 사과할 일도 아니게 될 것이고요. 아마도 오히려 큰 소리 쳤을 수도 있습니다. 당내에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 이런 식으로 그동안 그렇게 주장을 해왔으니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